대한민국 남성 중 누구나 입대에 대한 두려움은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극복하고 병역의 의무를 다하는 게 국민으로서 할 일이죠. 하지만 일부 연예인들의 병역기피 논란은 병역을 성실히 이행한 대한민국 청년들에게 상대적 박탈감을 안겨줍니다. 군대에 가지 않기 위해 발치를 하고 보장된 연예인 삶과는 상관없는 자격증 시험에 응시하며 대한민국 국적까지 포기하는 사람도 있죠. 반면 연예계 활동을 더 잘하기 위해서 군입대를 선택했다는 용기 있는 청년이 있습니다. 최근 SBS 월화 드라마 펜트하우스에서 재미교포 로건리, 구호동으로 분하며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배우 박은석입니다. 첫 출연 당시 촌스러운 파란색 추리닝과 안경, 장발의 가발을 눌러쓰고 몸을 날려 학생을 구하는 구호동으로 등장한 데 이어 은발의 수트, 저음의 목소리, 포토샵 한 것 같은 비율, 귀여운 동안 얼굴에 그렇지 못한 성난 근육, 로건리 역으로 변신해 수려한 외모는 물론 수준 높은 감정 연기로 큰 화제를 불러 모았죠. 특히 극중 유창한 영어 실력으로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실제로 박은석은 미국 시민권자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7살 때 가족들과 함께 미국으로 이민을 갔고 뉴욕에서 15년 이상을 살았다고 합니다. 현재 가족들은 미국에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디자인을 전공했지만 평생 직업으로 미래가 보이지 않아 고민하던 중 우연히 연기학원에 가게 됐는데 거기서 그는 미래의 나의 직업을 찾은 것 같다라는 생각과 동시에 살아있음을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22살에 한국으로 돌아와 서울예대 방송연예과 진학에 성공했지만 오디션 때마다 서툰 한국어 때문에 떨어지기 일쑤였던 그는 한국말도 배우고 한국 정서도 배울 수 있는 방법으로 자원입대를 결심했습니다. 한국에 왔을 당시 미국 시민권자였던 그는 부모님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결국 자진입대를 했고 박은석은 군대에서 사람들이랑 지지고 볶는 2년 동안 한국말이 정말 많이 늘었다. 군대가 사회의 압축 버전이지 않나. 한국말은 물론 한국 사회, 문화, 정서 등도 많이 배웠다고 합니다. 박은석은 미국 영주권을 포기했고 외국인 등록증이 아닌 주민등록증이 있다고 합니다. 군대 가기 싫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누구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후 SBS 드라마 부탁해요 캡틴으로 데뷔했지만 연기에 부족함을 많이 느낀 그는 기초부터 다시 천천히 쌓아 올리고자 연극 무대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옥탑방 고양이를 시작으로 햄릿, 클로저, 블라인드, 히스토리 보이즈 등 수많은 연극에 출연하면서 연기 경험을 쌓았습니다.
실제로 대학로 아이돌이라는 수식어를 얻으면서 인기와 연기력 모두를 얻었다고 하네요. 드라마 마을 아차하라의 비밀을 통해 브라운관으로 돌아온 그는 군생활과 연극 무대를 통해 쌓은 탄탄한 연기 실력이 빛을 발했고, 현재 박은석은 무대와 브라운관을 넘나드는 종횡무진 활약으로 끊임없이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최근 박은석은 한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반지하 생활을 오래 했다고 밝혔는데요. 최근 양평으로 이사갔다는 박은석은 부모님께서 30년 넘게 미국에서 사시다가 한국에 들어오시는데 부모님이 아파트에 살면 답답해 하실 수 있어서 집을 구입했다고 합니다. 이후 자신은 부모님과 6개월 정도 살다가 다시 반지하로 돌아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반지하에서 6년 동안 산 그는 해가 잘 들어오는 집에 살고 싶은 로망을 담아 자신이 키우는 고양이 이름을 모퉁이에 비치는 햇살이라는 뜻의 순우리말 모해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그의 유일한 버킷리스트는 세계 일주 여행이라고 하는데요. 동반자가 생기면 함께 떠나고 싶다고 밝힌 그는 이상형은 사랑스럽고 날 우쭈쭈 해주는 여자다. 내가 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이라 옆에서 많이 챙김을 받는다고 말하며 이상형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활발한 활동 행보만큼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배우 박은석이었습니다.